그간 외국인은 세대 현황을 파악하기 어려워 다주택자 중과세를 피해 부동산 쇼핑을 할 수 있다는 지적이 이어졌습니다. 이에 국토교통부가 외국인의 부동산 거래에 대한 첫 기획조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부동산 투기가 의심되는 외국인 거래 천백사십오 건을 집중 조사했으며 그중 절반에 달하는 오백육십칠 건에서 위법 의심 행위가 적발됐습니다. 외국인들은 집값이 본격적으로 뛰기 시작한 문재인 정부 이천십칠 년 무렵부터 국내에서 꾸준히 집을 사들이고 있습니다. 그간 내국인은 각종 대출 규제로 내 집 마련이 힘든 반면 외국인은 본국 은행에서 대출을 받아 규제를 피해가면서 매수에 나서고 있습니다. 한 예로 작년 서울에서 십오억 원 이상 주택을 살 때 주택담보대출을 한 푼도 받을 수 없는 상황에서 한 중국인이 강남구 타워팰리스 펜트하우스를 팔십구억 원에 사들이며 전액 중국 현지은행에서 대출을 받은 사례도 있었습니다. 해외에서 자금을 불법 반입한 것으로 의심되는 사례로 일만 달러가 넘는 현금을 들여오면서 신고하지 않거나 환치기한 경우입니다. 국적별로 분석한 결과 중국인이 삼백십사 건으로 오십오 점 사 퍼센트를 기록하며 가장 많았습니다. 미국인은 백사 건으로 십팔 점 삼 퍼센트를 기록하였습니다. 지역별로는 경기도에서 백팔십오 건으로 삼십이 점 육 퍼센트를 차지하며 가장 많았고 서울은 백칠십일 건으로 삼십 점 이 퍼센트였습니다. 원희룡 국토부 장관은 공정한 거래 질서 확립과 내국인 실수요자 보호 차원에서 사각지대에 놓인 외국인 부동산 현황을 파악하고 투기 근절을 위한 제도 개선을 지속해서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를 위해 국토부는 부동산 거래 신고법을 개정해 부동산 거래 신고 때 외국인 등록 사실 증명서를 제출하고 위탁관리인을 지정하도록 할 계획입니다. 부동산 매수 이후 해외로 출국하는 외국인에 대한 조사 공백을 막기 위해서입니다. 지금까지 에프엔엘 뉴스 김주영입니다.